국민 절반 이상이 내년에 소비 지출을 줄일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. 한국경제인협회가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천 명을 대상으로 지난달 이천이십오 년 국민 소비지출 계획 조사를 실시한 결과 내년 소비지출을 줄이기로 결정한 가장 큰 요인은 고물가 지속이었다. 응답자의 사십사 퍼센트가 언급했다. 그 다음으론 소득 감소 및 실적 우려, 세금 및 공과금 부담 증가가 그 뒤를 이었다. 소비는 여행, 외식, 숙박, 여가, 문화생활, 의류, 신발 등 야외 활동과 관련된 분야를 중심으로 축소될 것으로 예상된다. 반면 음식료품, 주거비, 생필품 등 경기 상황과 무관하게 고정적인 지출이 발생하는 필수 소비재 품목들은 소비 지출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됐다. 한편 국민들은 내년 소비 활동에 영향을 미칠 가장 큰 리스크 요인으로 고환율 고물가 지속을 꼽았다. 또한 대다수는 소비가 오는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 다시 활성화될 것으로 내다봤다. 어려워진 소비 환경 개선을 위해 최우선으로 시행돼야 할 정책 과제로는 물가, 환율 안정이 가장 많았고 세금 및 공과금 부담 완화, 금리 조절 등이 그 다음으로 많이 지적됐다.